그때 화이트리스트 사건 났을 때 불화수소 일본이 우리한테 수출 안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그게 뭐 북한으로 반입됐네 뭐 뭐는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 불화수소가 독가스잖아요. 사람 죽이는 독가스 이런 걸로도 응용될 수 있다 이런 얘기하다가 아니 북한이 이게 싸구려 불화수소를 쓰지 사람 죽이는 용도로 화학무기 만들 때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그런 그 일본에서 반도체 제조할 때 하는 거는 농도하고 순도가 엄청 고급인데 그걸 왜 쓰냐 뭐 이런 얘기에서부터 막 시끌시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냐면요. 이 반도체 산업이 까딱 잘못 관리하면 화학 제품 때문에 산재가 날 수 있는 확률은 꽤 있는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이 결정적으로 반도체 제조를 안 하게 된 것도 이게 그 당시에 이 화학 제품들의 그 강도나 이런 걸 컨트롤하기가 되게 어려워서인데 대한민국이 그래서 산재가 많이 났었던 건 맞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대한민국이 제조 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산업재해를 쭉쭉쭉쭉 줄여나갔다고요. 진짜 드라마틱하게 줄였어요. 그러니까 초기 반도체 산업에 사람 갈아 넣으면서 사람 목숨 갈아 넣으면서 반도체 산업이 이렇게 왔었다라는 것도 일정 정도는 완전 틀린 말은 아니야. <laughs> 그런데 그거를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이, 그, 그거를 지금, 그걸 지금 단계까지 얘기를 하면서 지금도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그러면 그 화학약품을 다루는 제조 과정에서 어떻게 다루나 이런 건 전부 다, 다 여러분 노하우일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다루면 안전합니다 라는 게 노하우일 텐데 그걸 여러분 공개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산업기술인데. 당연히 안 되죠. 산, 이 반도체, 이 화학물질을 이렇게 쓰면 수율이 더 올라가고 훨씬 더 안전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문제는요. 이런, 이런 빌미를 삼아서 얘네들이 뭘 하려고 하냐면 우리가 반도체에서 쓸 때 사람 몸에 유해한 이 반도체 물질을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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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쓰는지 다 밝혀라. 이건 여러분 미친 겁니다. 그게 공개가 되면 아 삼성이 반도체 만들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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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질을 써서, 써서 이렇게 공정을 하게, 하는구나라는 게 세상에 다 공개가 되면 아니 그 제일 그걸 알고 싶은 애들이 누구겠어요 여러분? 중국 애들이지. 그걸 제일 알고 싶은 애들은 중-, 당연히 중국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람 죽이는 기술은 핵심 기술이 아닙니다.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산재를 줄이는 방향으로 어떻게 우리가 노력할지에 대한 거를 하면 되고 결과로 보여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람이 죽었네, 뭐로 했네, 누가 오랫동안 공, 공장에 다닌 사람이 유방암으로 죽었네, 뭐를 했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 유방암, 혈액암은 안, 저기 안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걸려. 그러면 저 공장에서의 유관성이나 그런 게 한참 조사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산업 기밀까지 다 공개하자.
라는 방향으로 가면 여러분 이건 미친 거죠. <laughs> 미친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민주당이 하는 저런 죽음의 선동의 의도가 정말 불순하고 니네 중국하고 무슨 커넥션이 있는 거니? 이런 얘기를 자꾸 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러면 제가 음모론을 얘기하는 거겠어요? 아니면 저 사람들이 음모론을 얘기하는 걸까요? 여러분 반도체 사람, 반도체 산업의 기술은 사람 죽이는 기술이다 이렇게 선동하는 저 사람들이 음모론입니까? 저렇게 해서 그 제조 과정에 노하우가 공개되게 하는 게 그건 문제다라고 얘기하는 제가 음모론입니까? 뭐가 음모론 같아요? 누가 불순한 의도를 갖춘, 갖춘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요? 아니면 저요? <laughs> 여러분들 판단 댓글로 남겨주세요.